제가 어저께 이제 아프리카 모로코에서 포르투에 비행기로 도착해서 버스 타고 숙소는 잘 찾아왔습니다. 근데 그때 유심도 사고 그랬는데 숙소에 와보니까 숙소를 고풍스럽고 멋있는 집인데 곰팡이 냄새 팍팍 나고 먼지 가득한 지하 숙소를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몇 마디 이야기하고 뭐 제가 잘못 이야기했지 하고 집 밖으로 나왔는데 나가려고 보니까 휴대폰 충전기가 망가졌어요. 그래서 충전기도 사고 한식도 좀 먹고 이래서 힘내야지 하고 왔는데 휴대폰이 배터리가 바닥나니까 길을 잘 못 찾는 거예요. 버스도 몇 번 잘못하고 또 버스에 내려서도 헤매고 그래서 그 오후 되니까 힘이 좀 빠졌었어요. 그래서 아유, 여행이 막바지가 되니까 좀 여독이 쌓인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. 그 사모님이 이 깍두기 하고 무쫑, 자 마늘쫑 하고 서비스로 준 생선튀김 이렇게 싸가지고 와서 아침에 밥을 하고 그 군대 시절, 군대 있을 때 먹어봤던 이 생선튀김이 그 갈치였습니다. 그 김치 좀 넣고 이 갈치를 넣고 갈치국을 끓였어요. 외국 나와서 이 정도 먹으면은 한정식에 뭐 어마어마한 한정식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 먹고 막바지 여행 잘 하려고 힘내서 그러려고 오늘 영상 켰습니다. 아침 잘 먹고 그 포르투갈에서의 마지막 여행 잘 하겠습니다. 상프란시스코 성당 옆에 트램역에서 십팔 번 트램이라 했는데 줄 서 있는 거 보니 일 번 트램입니다. 일 번 트램 타고 강가로 나가는 거 한번 타보겠습니다. 트램이 출발했습니다. 하하하. 낭만적이죠? 일 번 트램입니다. 바닷가로 나간다는데 아주 올드하죠? 나무로 되어 있고 여기는 강과 바다가 만나는 지점인데 파도가 제법 있네요. 저 끝에 등대까지 가보려고 합니다. 이 앞에 가-, 가는 분은 저 아들하고 산티아고 순례길을 다 걷고 지금 여행 중인 분인데 참 평화롭고 멋있고 좋아 보였어요. 저도 사실 퇴직하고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게 산티아고 순례길인데 아마 이제 근력도 힘들고 이래서 못 가지 않을까 싶어요. 완전 서쪽 끝으로 이제 온 거죠. 망망대해 대서양은 파도도 엄청 세네요, 오늘은.
사람 많은 관광지보다는 이런 분위기 더 좋죠. 아, 저쪽에 포토르 그 포르투 그 아치형 다리 거기에는 검은 보니까 비가 오는 것 같아요. 오늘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파도는 더욱 칩니다. 비를 만났습니다. 그래서 비도 피할 겸 성이 있어서 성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비가 지나가고 다시 해가 났습니다. 제가 아까 저기 저 포인트에 갔다 왔죠. 저기에. 부러운 거 딱 한 가지. 도심이든 외곽이든 넓은 공원, 자연과 함께 지낼 수 있는 공원. 저는 이게 제일 부럽습니다. 잔디밭도 좋고 나무도 좋고 쉬는 사람들의 모습들이 뭐 다, 인간은 자연 속에서 생활해야 되죠. 먹고 자고 쉬고 놀고. 대한민국은 너무 인위적입니다. 딱 그거 하나 대한민국은 좀 아쉬워요. 그죠? 배고파서 이제 열두, 한 시가 넘었는데 빵 하나 먹고 좀 쉬다가 힘내서 가겠습니다. 저 뒤는 포르투 또 이제 거리 되겠습니다.
비는 멈췄지만 하늘은 검고 다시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다 어, 조선들이 항복입니다.
아... 밖엔 비가 옵니다.
참 저 동루이스 다리 깊은 그 강이 흐르는 협곡 사이를 저렇게 다리를 옛날에 놔가지고 지금은 뭐 생활에도 편리하지만은 관광객들을 어마어마하게 끌어들이고 있습니다. 멋있습니다. 위에서 봐도 멋있고 아래에서 봐도 멋있고 참 대단합니다. 자, 강 위에 트램이 지나가네요. 동루이스강 다리 밑 도로 강가에서 점심으로 사과 하나 먹습니다. 응. 야, 강의 시내 중심가에 대형 크루즈가 지나갑니다. 밑에 다리에는 사람과 차, 위에 다리에는 사람과 트램. 루이스 다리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자, 이건 아래층 다리, 사람과 차가 다니는 아래층 다리를 건너봅니다. 자, 이제 반대쪽에서 본 강가의 모습. 포르투 대성당입니다. 종소리가 아주 뭐 포르투 대성당입니다. 입장줄이 많네요. 경치는 또 말해서 뭐 하겠어요.
이 다리 가운데는 이제 트램이 지나다니고 양쪽에는 인도입니다. 아, 저기 쪽배들이 경치 장관입니다. 다리 위에 낮게 불이 들어왔네요. 여기가 일몰 스팟인 모양이죠. 예, 오래된 건물 여기서 또 사람들이 많고 저런 라인도 많고.
You to her kitchen chair. She broke your throne, she cut your hair, and from your lips she drew the halleluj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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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llelujah.